여기서 생사의 정복은 한마디로 말해서 이게 뭐냐? 아, 유월절이에요. 유월절은 그 사느냐 죽느냐 그 정보입니다. 그 이건 하나님께서 그 미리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이 정보를 알고 준비하는 자는 어, 곡하는 소리가 없었고, 이, 이걸 알지 못하고 그냥 평상시대로 살았던 사람들은 곧 초상집이 되어서 그 곡하지 않는 집이 하나도 없다는 내용이죠. 그러면 우리는 이 생사의 정보를 알고, 어, 알려면 어떻게 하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생사의 모든 정보가 된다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그 내 마음에 맞으면 듣고 내 마음에 맞지 않으면 외면하고, 또 듣기 위해서 교회에 오더라도 셀레베를 통해서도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할지라도 이 속 생각은 우리가 보이지 않잖아요. 그 허황된 생각, 잡다한 생각, 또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이 이 보인다고 한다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자기 하는 일이 또 따로 있다 이거죠. 자기는 생각하는 게 따로 하고 지금 말하는 사람은 전하고, 그럴 때 정보를 알겠어요? 알지를 못하겠죠. 정보는 곧 생명과 같은데 그 정보는 생명이다. 이 정보를 그래서 군대는요, 정보 일 급 정보, 이 급 정보, 뭐 특급 정보 이런 게 있어요. 이 수위가 높을수록 이게 최, 그 최고의 그 정보로서 이거 새나가면 안 되죠. 또 산업 스파이 이런 말을 많이 들었잖아요. 그 이 정보들이 새어나가지 않게 하고, 어떤 것은 그 저 이 새어나가서 노력도 하지도 않았는데 그게 새어나가서 그 국익의 어려움도 또 그 회사의 어려움도 당하게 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사느냐 죽느냐 이런 정보가, 정보를 바로 알고 우리는 준비를 해야 된다. 생사의 정보가 뭐라고 그랬어요? 유월절이라고 했어요. 유월절. 이 유월절은 그 하나님께서 이 당신의 택한 백성들에게 일러주셨습니다. 이 특급 정보를 일러주시면서 준비를 철저히 하라. 이걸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유월절 준비를 어떻게 하느냐? 아, 이 역사적으로 새날을 시작하고 맞이하게 된다 하면서 이달 곧 그 이달 시작이 될 것이다. 아, 이달이 해의 첫 달이 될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줬어요. 이 절 한번 보세요. 이 절, 이 달을, 이 달을 지금 말씀하실 때 이 달을 이게 태양력 그 삼월 중순에서 사월 중순 그 사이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 첫 달이 되게 하고, 태양력을 또 그 지키는 민족이 있고 여러 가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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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해를 그 달을 가지고 우리 시작하는 것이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유대력이라고 하는 시작이 그 유월절로부터 시작의 그 달이 되는 겁니다. 해 첫 달의 시작이요. 이렇게 가르쳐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유월절을 어떻게 준비하느냐? 양을 그 인수에 따라서 가족의 수가 많으면 한 마리 다 먹을 것 같으면 그 한 마리를 준비하고, 이 양을 잡, 그 다 못 먹을 것 같고 인수가 가정의 숫자가 적으면 이웃집 사람하고 합해서 한 마리를 다 먹을 수 있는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라. 근데 언제 하냐? 이 달의 열흘 날에, 십 일 날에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십 일. 열흘 날에. 그 다음에 이걸 준비해서 집에서 그 좀 나흘 동안 데리고 있다가, 있다가 열 나흘 날 되면, 십사 일 되면 거기에 저녁 무렵에 양을 잡고 피를 문설주 안팎으로 바르고 거기에 이, 이렇게 이렇게 준비하라, 이런 말씀이 나와요. 그리고 먹는 방법까지 가르쳐 주고 있어요. 이 양을 잡는데 양이 암컷이냐 수컷이냐, 이 수컷으로 잡으라고 그랬어요. 준비를 하고, 혹은 나는 양은 없는데 염소나 염소를 그 또 까지 허락해 주죠. 양이나 염소로 어, 취해서 너희들이 준비를 하라. 그래 곧바로 어디서 시장에서 사가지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열흘, 그래야 사흘 전에, 나흘 전이죠. 준비를 해서 또 집에서 데리고 있다가 어, 그 다음에 열나흘 저녁에 잡으라. 여기는 깊은 의미가 있어요. 여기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데 여기 유월절 어린 양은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 여기에서 모세가 천오백 년 전에 그 비씨 천오백 년 전이니까 그 삼천오백 그 예, 천오백 년 전이니까 이 천오백 년 그 후에 있을 이 땅에 태어나실 예수 그리스도를 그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그 일을 그 예언을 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런 사건을 그 가르쳐 주시면서 오늘 우리에게 모세는 이렇게 천오백 년 전에 있었던 그, 그 일어날 그게 아니네요. 그 성경을 기록할 것이가 천오백 년 전에 기록했고 그 이전에 있었던 사건을 여기에서 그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오늘 여기에서 우리가 이 성경에 한번 삼 절 보세요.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 말하여 이르기를 이달 열흘에, 이렇게 나와요. 열흘. 열흘에 너희 각자가 어린 양을 잡을지니, 피 흘려 잡는 여기를 말하는 이제 잡는데 열에 준비하라는 거예요. 각 가족과 그 식구를 위하여 어린 양을 취하되, 너희가 이 어린 양을 그 돈을 주고 사든 아니면 그 집에서 기른 것을 정하든 그걸 일정하게 이것이다 라고 해서 취하라는 거예요. 사 절 보세요. 그 양이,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에 이웃과 함께 사람 수를 따라서 하나를 잡고 각 사람, 각 사람이 먹을 수 있는 분량에 따라서 너희 양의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너희 어린 양은 흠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육 절 같이 읽습니다. 이달 열나흘 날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 이스라엘 회중에 그 양을 잡고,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 나흘 동안 데리고 있다고 한 것은 그 정도 붙여지고 어? 사람이 옷깃만 스치도 인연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나흘 동안 같이 먹고 자고 하면 그 이제 친숙해지기 시작하죠. 그럴 때 여기에서 그 감정이 풍성한 사람은 어린 양, 일 년 된 어린 양입니다. 그 이내로 잡으니까 굉장히 가까워진 거예요, 벌써. 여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그 스쳐 지나가는 가운데서 듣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 어떤 사람이 결실이 맞냐, 대상자 정하고 이 사람을 전도해야겠다 해서 그 사람의 뭐 함께 육체는 없을지라도 마음에 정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애통하고 기도하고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그에게 심어줄 수 있는, 그러면 이 사람이 가장 그 이 구원받는 일이 이 확률이 제일 많다. 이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냥 끝내기 지나가는 사람들은 복음을 전해줬을지라도 이게 구원받기가 힘들다는 것을 여기서 잘 유월절 속에서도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 다음에 양을 잡으면 어떻게 하느냐, 아, 준비하는데 그 이 인방에 그 바르라고 그랬어요. 칠 절 말씀 봅니다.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무교병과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것으로나 물에 삶아서는 먹지 말라. 내장도 모두 다 그 불에 태워서 구워 먹어라. 머리, 다리, 내장을 다 불에 구워서 태워서 먹어라. 왜 그럴까요? 이 구, 구워서 먹어라. 아? 여기서 구워서 먹으라고. 우리는 삶아서 먹는 것이 의학적으로 더 그 안전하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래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구워서 먹으라고 하는 그 이유가 있어요. 그리고 먹고 남는 것은 그 아깝다고 싸가지 말고 여기 싸지 말고 땅에 묻으라. 아? 그, 그 뭐 태워가지고 묻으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이 귀하게 여기라. 아? 불로 태운다. 아? 이건 없어진다 이런 의미잖아요. 삶은 것은 남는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 없어진다는 것은 뭐냐면 너희가 먹을 때 그 온전하게 먹어라. 그래서 소화가 다 되게 그럼 그 이 먹어서 너희들이 그 영양을 백 퍼센트 영양을 흡수하라 이런 의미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오바해서 많이 듣는다. 이제 그만 했을 때는 그 여기에서 불에 태워서 그 묻으라 이거죠. 왜 그런가 하면 우리 하나님 말씀 듣고 아, 지루해서 혼났다 이랬다 저랬다 막 왜 그런 말을 하냐 이런 말을 하냐 저런 말을 하냐 해가지고 그걸로 논쟁거리 하지 말아라. 내 마음에 맞지 않는다고 그래서 그 논쟁거리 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대부분 사람들이 설교 듣고 그 들을 때는 듣고 이제 가면서 이야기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논쟁거리가 되어지고 하나님 말씀 논쟁거리가 될 수 없다 이거예요. 이거 모두 그리고 쓴나물을 먹어라. 아, 쓴나물 무교병을 먹어라. 유병을 먹으면 유교, 유, 유교병을 먹으면 여기에 누구든지 너희가 목숨이 끊어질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 줬어요. 죽는다 이거예요. 방법까지 가르쳐 준 거예요. 여기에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 어, 그분을 믿고 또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이게 다 우리가 이 말씀을 먹는 거죠. 그럴 때 이 유월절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 절대로 그 남, 그 좀 쓰더라도 먹어라.
대부분 좋은 말씀만 받아들이고 나에게 아 오늘 다 시험 들었어 이런 말들을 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내가 입맛에 다는 대로 먹으면 너 죽는다 이거예요. 편식되면 병들어 죽잖아요. 그래서 영적도 그렇다 이겁니다. 우리 성경 말씀 볼까요? 그 팔 절 말씀 보세요. 그 밤에 그 고기를 불에 구워 뭐, 무교병과, 무교병은 양념이 들어가지 않는 아무것도, 이스트 빵을, 빵이라면 이스트도 들어가지 않고 그냥 어, 간도 들어가지 않는 맛이 하나도 없어요. 그 다음에 달짝지근한 거 먹으면 눈이 밝아지죠. 그런데 쓴나물과 아울러 먹되 날 것으로 먹지 말아라. 구워서 먹어라 이거예요. 그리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을 다 불에 구워 먹고, 어? 이렇게 나오잖아요. 다 불에 구워 먹고, 음? 유교, 유벼, 유교병을 먹으면 죽는다 이렇게 가르쳐 줬어요. 우리 성경의 말씀을 우리 한번 봅니다. 십구 절 말씀 보세요. 이레 동안 누룩에 누룩이 너희 집에서 발견되지 아니하도록 하라. 무릇 유교물을 먹는 자는 유, 유교물 여기에 양념이 들어간 거 먹는 자는 타국인이든지 본국에서 난 자든지 막론하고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리니, 끊어진다, 죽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내 마음에 안 맞다고 해서 나는 이건 안 먹어. 나는 이거 마, 마, 마음에 든다고 해서 맛이 든다고 해서 이거 먹어. 여러분 설교를 들을 때 하나님 말씀을 그 내 마음에 맞, 맞으면 아멘 아멘, 또 내 마음에 맞으면 그것을 아 나는 이건 안 먹어, 절대 안 먹어 막 이런 식으로 하면 죽는다는 거예요. 뭐가 죽느냐? 오늘 우리는 이 시대에, 이 당시는 육체가 죽었어요. 실제로 하나님 말씀 명령을 불순종하지 않아서. 근데 지금 오늘날 이 시대에 영적으로 볼 때 영혼이 죽는다 이거, 영혼이. 그렇기 때문에 이 무교병, 어? 근데 유교병, 유교물, 양념 있는 거, 내가 내 생각에 다 양념을 버물러서 먹어서는 안 된다. 이게 유월절에 역사에서 먹는 방법까지 가르쳐 준 거예요. 그리고 피는 문설주 안팎으로 발라라 그랬어요. 유월절이란 말은 무슨 말일까요? 유월이라는 단어는 넘어간다는 뜻이에요. 넘어간다. 그래서 이 특급 정보입니다. 이게 사느냐 죽느냐는 정보예요. 이걸 알고 그 다음에 우리는 준비해야 된다. 준비는 생각으로 준비하지 않습니다. 행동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양을 준비하고 또 나흘 동안 같이 살다가 그 다음에 해 저녁에 잡고 다 행동으로 들어간 거예요. 우리 믿음을 가리키고 있어요. 준비라는 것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는 믿어 하면서 행하지 않고 믿는다는 것은 이건 진정한 믿음이 될 수 없다. 믿는다는 것은 행하는 것이다.
행함과 믿음이 일치할 때 온전한 믿음이다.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죠. 오늘 결론으로 준비하는 백성은 어떤 백성이었어요? 그 이스라엘 백성이죠. 정보를 알지 못하고 준비하지 못한 백성은 어떤 백성이었어요? 애굽 백성이죠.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유월절 날이 되었을 때 준비했던 백성들은 하나도 죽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그 여기에 준비하지 못한 애굽 백성들은 왕의 왕자로부터 그 모든 백성들, 심지어는 그 종의 자식의 짐승도 첫 새끼난 모든 것은 다 죽었다라고 가르쳐 줬어요. 여러분, 생사의 이 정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일러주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우리에게 생사의 정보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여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으셨다, 그분을 믿어야 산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가르쳐 줬잖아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유월절 양이다, 이것을 일러주고 있는 거예요. 이러, 이것이 내가 사느냐 죽느냐 정보임에도 불구하고 그거 귀담아 듣지 않아요. 듣지 못하니까 정보가 없는 거죠. 누구에게 말을 했어요? 언제 했냐고. 세 번이나 말했는데 말을 못해. 듣지 못했다 이거죠. 다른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못 듣는 거죠. 설교 시간에도 아무리 강조하고 아무리 이야기하더라도 그거 언제 했냐고. 광고할 때도 마찬가지죠. 왜 광고도 안 하고 그러냐고. 광고했다고 옆에서 언제 했냐고 막. 나중에 그것 때문에 또 이, 이 여러 가지 구설수가 올라가고 오르락내락 하듯이 나중에 저기 주보 봐라 있지 않느냐 그러면 그때에서 보고 그 이제 아무 소리 못하죠. 이마만큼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그 자리에서 무슨 생각 속에서 있느냐에 따라서 듣지 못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그렇다 이거죠. 그래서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믿음의 주가 되신 그분을 믿고 의지하며 바라보며 소망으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사느냐 죽느냐 여기에서 정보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면 살고 모르면 죽는다. 이 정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유월절 노래 불렀잖아요. 이 말씀이 생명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